안녕하세요. 어르신들에게 행복과 꿈을 듬뿍 드려 하루하루 활기찬 생활이 되도록 따끈따끈한 정보로 시니어의 윤택한 삶의 질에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시니어 해피드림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고춧가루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대부분 냉동실이라고 답하셨죠? 그런데요, 바로 그 냉동실 보관이 고춧가루를 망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주부의 사연이 화제가 됐습니다. 김치를 담그려고 3개월 전 냉동실에 넣어둔 고춧가루를 꺼냈는데 곰팡이가 피어 있었던 거죠. 냉동실인데 왜? 라며 놀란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고춧가루는 냉동실에서 보관하면 곰팡이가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춧가루를 가장 안전하고 신선하게 보관하는 과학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주부들이 당연하게 보관하는 왜 냉동 보관이 문제일까요? 고춧가루 속에는 눈에 안 보이지만 곰팡이 포자가 미량 존재합니다. 특히 아스퍼질러스와 페니실리움 같은 종류가 많죠. 이 곰팡이들은 차가운 환경에서도 완전히 죽지 않습니다. 냉동실 안은 온도 변화가 자주 생깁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내부에 있던 수증기가 얼었다 녹기를 반복하죠. 이때 생긴 미세한 수분이 고춧가루에 스며들면 곰팡이의 성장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냉동실에서 오히려 곰팡이가 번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문제는 단순히 곰팡이만이 아닙니다. 이 곰팡이들이 만들어내는 곰팡이 독소, 즉 아플라톡신과 오크라톡신이 문제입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을 유발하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270도 이상 가열해야만 분해됩니다. 즉, 김치 담글 때나 찌개에 넣을 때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오크라톡신은 신장을 손상시켜 콩팥염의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한 시청자분이 실제로 이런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냉동실에 6개월 보관한 고춧가루로 김치를 담갔는데 며칠 뒤 김치 표면에 이상한 흰막이 생겼다는 거죠. 검사해보니 곰팡이 독소 때문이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이 문제를 과학적으로 실험했습니다. 고춧가루 1kg를 포장한 상태로 온도를 마이너스 20도, 0도, 4도, 그리고 10도에 맞춰 각각 10개월간 보관하며 곰팡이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마이너스 20도, 0도, 4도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곰팡이 발생이 급격히 증가했지만 10도에서는 거의 생기지 않았습니다. 즉, 고춧가루는 냉동실보다 10도 정도의 서늘한 곳에 두는 것이 가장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냉장고가 34도, 냉동실이 마이너스 18도 정도이기 때문에 정확히 10도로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대안은 냉장 보관입니다. 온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습도입니다. 고춧가루는 수분을 아주 잘 흡수하기 때문에 공기 중 습도가 높으면 바로 곰팡이가 번식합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습도가 93%일 때는 곰팡이가 폭발적으로 늘었지만 51%, 69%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즉, 습도 5070% 이하의 건조한 환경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밀폐 용기에 담고 사용 후에는 꼭 공기를 빼서 닫아주세요. 이때 습기 방지용 실리카겔을 함께 넣으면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한 시청자께서 이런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냉동실에 1년 보관한 고춧가루를 꺼냈는데 색이 어둡게 변하고 냄새가 퀴퀴했어요. 이건 산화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고춧가루 속 지방 성분이 냉동 중에 수분과 반응하면서 산패가 일어난 겁니다. 결국 냉동은 신선 보존이 아니라 품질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고춧가루 보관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고춧가루는 냉동실 보관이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온도는 10도, 그렇지 않다면 냉장실 보관 밀폐 용기가 가장 안전합니다. 습도는 5070% 이하로 유지하세요. 또 한 번 개봉한 고춧가루는 3개월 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색이 변하거나 냄새가 이상하다면 곰팡이 독소의 신호일 수 있으니 바로 버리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고춧가루는 냉동실이 아니라 서늘하고 건조한 곳이 생명입니다. 작은 습관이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 챙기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건강한 식탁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오늘도 시니어 해피드림이 함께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